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 정말 날씨가 춥습니다. 거의 영하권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또 정말 핫한 차량, 진짜 이 추위를 날려줄 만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 명성과 그 다음에 brand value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정말 스포티한 감각과 그 다음에 럭셔리한 느낌까지 주고 있는 차량이고, 오늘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특별한 차량으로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비엠더블유의 best-selling car 오 시리즈 연비 깡패라고 소문난 차량이죠. 바로 오이공 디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가성비 좋게 누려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바로 천삼백오십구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 이천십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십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 달린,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연비 깡패 오이공 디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비엠더블유의 퍼포먼스 면에서 만족을 느끼고 싶은 분들한테 정말 연비효율성 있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요. 나만의 좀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오 시리즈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이 차량 정말 어마무시하게 dress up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바로 외관 오 시리즈의 압도적인 앞면부 얼굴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앞면부 보시면은 M룩, 예, 빼놓을 수 없죠. 비엠더블유 차량하면 또 이 M룩을 빼놓을 수 없는데 당연히 오 시리즈 이 M룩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정말 이 스포티하면서 압도적인, 그 다음에 정말 강렬한 M룩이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M범퍼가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전 차주가 이 차량 보시다시피 지금 black and white 정말 꿀조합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lack and white의 느낌으로 잘 살려주셨고요. Kidney 그릴도 보시면 이렇게 블랙 유광으로 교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간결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잘 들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시면 정말 깔끔합니다. 지금 관리 상태가 좋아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옵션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그 다음에 헤드램프, 워셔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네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앞면부, 그 다음에 뒷면부뿐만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옆면부에서 봤을 때도 정말 독보적인 느낌, 네, 독보적인 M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옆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휠이 또 어마무시하죠. 네, 이 휠 정말 매혹적인 휠이고요. 요게 팔 시리즈, 네, 팔 시리즈 들어가는 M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정말 이 별 모양이 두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 새 거를 그냥 갖다 넣어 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타이어 컨디션도, 예, 앞 타이어, 지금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남아있거든요. 이 트레이드로 봤을 때 요번 겨울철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내년까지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면부로 쭉 보시면 옆에도 지금 문콕 기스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앞에만 M룩으로 한 게 아니라 옆에도 이 스커트가 빠지면 좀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커트까지 블랙으로, 진짜 좀 스커트는 다 블랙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깨알같이 퍼포먼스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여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요런 도어, 도어 쪽, 예, 보시면은 이렇게 카본 느낌의 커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것도 진짜 신의 한 수, 뭔가 black and white의 꿀조합, 깔맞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틴팅 컨디션도 상당히 짙게 잘 들어가 있고, 뒤에 휠도 역시나 엠 팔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기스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타이어, 뒤에 타이어는 앞 타이어가 조금 닳긴 했네요. 뒤 타이어 지금 트레이드 사, 오십 퍼센트 정도? 예, 그래도 반 정도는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정말 완벽한 M룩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요 스포일러도 이렇게 카본 무늬의 스포일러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디퓨저, 아래쪽 범퍼 보시면 디퓨저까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멋스러운 모습, 이런 부분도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어우, 트렁크 쇼바 상태도 상당히 좋네요. 네, 지금 작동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공간성 보시면 일단 안쪽으로 정말 깊숙하죠. 그 다음에 옆으로도 트여 있기 때문에 골프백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가로 공간 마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말 뭐 공간성 면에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또 이쪽도 보시면은 일단 뭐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너무 멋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정말 이 휠 하나로서 이 차량의 좀 이미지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문콕 기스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드렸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그냥 개인적인 느낌으로 이 전 차주가 카본을 너무 좋아하셨어요. 카본을 사랑했습니다. 진짜 카본으로 진짜 좀 덕지덕지 많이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시동도 정말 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예, 엔진, 엔진 상태, 그 다음에 미션 상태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관리는 정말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뭐 옵션도 꽤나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그 다음에 진짜 구성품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조금 손봐준 게 좀 느껴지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핸들은 이렇게 telescopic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위아래 이렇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모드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쪽 왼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BMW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옵션이 있죠. 바로 앞에, 예, 제 앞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좋은 점이 밝기 조절, 그 다음에 높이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취향에 조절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썬루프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개방감 좋은 오 시리즈 썬루프 작동 한번 해볼 건데요. 뭐 작동 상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원터치로 열렸다 닫혔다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잡소리 하나 없이 작동 잘 되는 썬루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씨엠 룸미러 뒤쪽에 보시면 지금 블랙박스도 지금 앞뒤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올게요. 쭉 내려오시면 중간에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당연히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런 것까지 이렇게 알루미늄 소재로 바꿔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런데, 예, 내려오셔가지고 요런데도 보시면 요런 것도 알루미늄 소재, 요런데도 알루미늄 소재로 좀 깨알같이 잘, 예, 바꿔주셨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씨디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즐겨찾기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공조 시스템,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멋스럽게 튜닝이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 뒷자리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뒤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착좌감 편합니다. 네, 편하고, 그 다음에 오 시리즈의 장점이 이 엉덩이 부분과 이 허벅지 부분 상당히 길어요. 네, 많이 뽑아져 있어서 그래서 허벅지가 거의 답니다. 충분히 달 정도의 길이감이기 때문에 앉았을 때 장거리 여행 가실 때 되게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설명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제가 이 차량 시운전 안 해볼 수 없죠. 바로 시운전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습니다. 정말 외관 면에서도 정말 매력적이고 지금 실내 컨디션 역시나 너무 깔끔한 차량인데요. 이제 이 차량 바로 제가 출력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쭉 밟으면 아, 이, 이 오 시리즈, 특히나 이 오이공디 디젤 차량이 주는 이 출력감, 정말 스포티하면서도 박력 있게 쭉 치고 나가는 이 느낌은 진짜, 어, 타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정말 명쾌하게, 예, 나간다, 재미나게 운전할 수 있는, 진짜 이 오 시리즈의 퍼포먼스, 이 비엠더블유 퍼포먼스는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 쭉 달리다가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아, 네, 아우, 노면이 미끄러운데도 불구하고 제동거리 상당히 짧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핸들 보셨다시피 그냥 멈춰 있습니다. 요동치는 거 없이 정말 밸런스까지도 확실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간략하게 이 차량에 대한 성능 시운전 해보면서 설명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제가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정말 압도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오이공디 차량 시운전까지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총평에 서서 엔진을 한번 열었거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소리도 정말 정갈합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오이공디, 그 다음에 이렇게 멋스러운 오이공디를 한번 찍어봤는데, 정말 찍을 때마다 이 비엠더블유의 그 퍼포먼스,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그런 방향성까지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게 진짜 집합적으로 모여있는 게 이 오 시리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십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 달린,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정말 퍼펙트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비엠더블유 best-selling car 오이공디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가격 또 말도 안 되죠. 천삼백오십구만 원에 정말 가성비 좋게 천만 원 초반대에 누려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 차량 이외에도요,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좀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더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